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의공학 관련 도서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도서는 이천오 년 이월 이십팔일에 출간된 히포크라테스의 발견이라는 도서입니다. 이 책은 히포크라테스 선세로만 알려진 인문주의자 히포크라테스의 삶과 사상을 새롭게 조명한 책입니다. 히포크라테스 전집과 고전기 그리스에 대한 관심을 바탕으로 히포크라테스의 사상의 현재적 의미를 탐색합니다. 방대한 분량의 히포크라테스의 저술과 그리스, 로마 고전을 탐독하면서 동양 고전과의 비교 연구 작업을 해온 지은이가 이십여 년의 노력 끝에 완성한 저작이라는 점도 눈길을 끕니다. 의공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읽으시면 의공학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될 수 있으니 추천해드립니다.
쉽고 강력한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